아침에 그 일어나서 팔 년 전에 제자리를 한번 봤었습니다. 많이 늙기도 늙었고 좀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팔 년의 시간이, 팔 년 전에 이 자리에 와서 우리 관계 공무원과 위원 여러분과 우리 시민들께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했던 자리를 되돌아보면서 과연 내가 제대로 했는가, 이 자리에 오면서 혹시 부족한 부분 좀 더 채워서 우리 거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여러 가지 어려운 자리에서 결정을 오늘 하셨습니다. 그 결과에 누대지 않은 자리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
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권익 신장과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위원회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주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사일 거제시의 위원 옥영문.
강경주, 이태열, 김두호,
안순자,
김동수, 이인태, 안석봉,
노재하,
박형국,
김용운,
고정희, 최양희,
전기풍,
윤두원,
신금자.
다음은.